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운영자 조대영입니다. 자막에 나오고 있습니다만 입맛을 바꿔서 그럭저럭 빠진 체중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본 강좌의 지속적인 시청을 통해서 그 요령이나 비결을 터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동화 상자 속의 다이어트 26번째 시간이자 이솝우화 23번째 시간으로요. 제목은 여주인과 하녀들입니다. 주요 내용은요, 요약하면 몸에서 내는 다양한 소리에 귀 기울이자 이런 얘기죠. 우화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하기 좋아하는 과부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해만 뜨면 어김없이 일어나서 하녀들에게 많은 일을 시켰죠. 상대적으로 다른 집의 하녀들보다 덜 벗긴다고 생각한 그 하녀들은 한 가지 꾀를 생각해냈습니다. 과부는 해만 뜨면 어김없이 그 홰를 치며 큰 소리로 울어대는 수탉 덕분에 어김없이 일어났기 때문에 수탉만 없애버리면 늦게까지 잠을 잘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러나 막상 수탉을 죽여버리자 하녀들은 더 큰 곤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일어나는 시간이 불분명해진 과부가 한밤중에도 수시로 하녀들을 깨워서 일을 시켰기 때문이죠. 원저에서의 교훈은 많은 사람이 스스로 똑똑하다고 꾀를 내지만 종종 제 꾀에 넘어가는, 긁어서 부스럼이란 말이 있죠. 사서 고생한다, 이런 비슷한 얘기도 있는데 그런 경우가 많이 있다 이런 얘기죠. 우리가 다른 시각으로 한번 통찰을 해볼까요? 우리가 총체적인 건강을 숲이라고 보고 비만이나 당뇨나 여러 가지 개별 질환들을 나무라고 본다면은 숲을 보고 나무를 못 보고 나무를 보고 숲을 보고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건강만큼은 둘 다 동시에 볼 수 있는 지혜를 기르자라는 얘기인데요. 좀 비약을 시켰습니다만 그러기 위해서는 병원의 진단도 중요하지만 못지않게 자기 몸에서 내는 소리에도 스스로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죠.
때가 돼서 자기 몸에서 내는 다양한 소리를 무시한다면은 더 큰 고난과 맞닥뜨릴 수 있습니다. 우선 가령 섭생과 관련해서 보면 음식물이 완전히 소화가 돼서 위가 거의 비게 되면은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죠. 이제는 추가로 다른 음식물이 들어와도 좋다는 의미죠. 일반적으로 공복이 되면은 호르몬 분비가 활성화돼서 성장 호르몬 분비가 왕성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성장판이 닫힌다고 해서 성장 호르몬 분비가 멈추는 것은 아니죠. 연령대에 비해서 젊은이들보다 노인들의 성장 호르몬 분비가 또 어린이들에 비해서 성인들의 성장 호르몬 분비가 줄어드는 건 사실이지만 상대적으로 활성화된 같은 나이 또래라도요, 호르몬 분비는 노화 방지와 더불어서 활기찬 삶을 영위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만약 속이 비어야 꼬르륵 소리가 나는데 속이 빌 틈을 주지 않고 계속 음식물을 섭취하고 수시로 야식을 먹고 그렇게 되면 우리의 뇌는 어떻게 될까요? 호르몬 분비를 제대로 못하게 되니까 균형이 깨지면은 성장 호르몬 분비뿐만 아니라 다른 호르몬 분비의 양과 분비 시간대도 엉망이 되어버리겠죠. 이런 경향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바람직하지 못한 결과를 초래할 겁니다. 물론 야근을 해가지고 밤늦게까지 육체 노동을 해야 하는 직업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예외로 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미 저녁을 먹은 후에 특별히 하는 일 없이 조만간 잠자리에 들어야 하는 상황임에도 조금 출출하다라는 이유로 간식이나 야식을 자주 먹는 것은 뇌를 위해서는 순간적으로 기쁜 일일지 모르겠지만 장이나 호르몬 분비를 위해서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을 겁니다. 가령 우리가 예를 들어서 10대가 100분위로 봐서 90 이상, 20대가 80의 성장 호르몬을, 30대가 60, 40대가 50, 50대가 30, 60대가 25, 70, 80대가 20에 100분위로 봐가지고 성장 20%의 성장 호르몬을 분비한다고 가정하자고요. 이건 뭐 정해진 게 아닙니다. 그렇다면 같은 야식을 먹는다고 해도 결과는 다를 겁니다. 그러니까 젊은이들은 야식을 무조건 많이 먹어도 되고 나이 들면 무조건 줄여야 되고 이건 아니지만 소화력에도 차이가 있을 거고요. 숙면에도 차이가 있을 겁니다. 뭐 귀동냥, 눈동냥의 얕은 지식을 경솔하게 피력한다는, 제가 얘기한다는 비난의 소리를 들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 같은 나이대에서도 차이는 존재할 수 있죠. 차이를 줄이려고 노력하고 싶다면 다시 말씀드려서 적은 양의 호르몬이나마 낭비하지 않고 최대의 기능을 발휘할 수 있게 하려면 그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겠죠. 규칙적인 시간에 공복으로 잠드는 것과 불규칙적으로 늦게까지 잠자리에 들지 않고 불필요한 야식이나 간식을 그것도 습관적으로 자주 과도하게 먹는 사람을 두 사람을 비교한다면은 당장 차이는 모를 수 있겠지만, 특히 후자의 경우에 간식을 많이 먹거나 불규칙적으로 잠자는 경우에 가랑비에 옷 젖듯이 건강한 노화를 방해하고 피곤한 노쇠를 부추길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겠죠. 우리가 흔히 잠든 후에 자정에 본격적으로 활동하는 숙면 호르몬과 성장 호르몬, 종종 그렇게 비유를 해요. 구두방 할아버지 요정으로 비교를 해가지고 비교를 하는데, 재료를 갖다 놓고 잠들면은 어느새 멋진 구두를 만들어 놓고, 또는 수선이 필요한 찢긴 구두를 감쪽같이 새 것처럼 만들기도 하죠. 성장 호르몬이 들어가가지고 노화나 아니면 혈전 이런 것들, 안 좋은 것들, 그런 걸 만들게 하는 이런 것들 갖다가 이제 치료를 해줄 수가 있는데, 근데 반대로 그런 환경을 못 만들어주면 어떻게 돼요? 요정들이 자기 자신의 재주를 한껏 뽐내려고 할아버지가 잠든 사이에 들뜬 마음을 안고 찾아왔는데, 재료를 제공하기는커녕 남들은 기본적으로 다 꿰어놓은 바늘귀까지 본의 아니게 모두 풀어놓고 요정들이 들어올 문까지 잠궈놓고 잠드는 건 아닌가. 그래서 요정들이 선의를 가지고 다 해줄 수 있는데 그걸 다 막아버리는 게 아닌가. 그런 행위들을 갖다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라고 한번 살펴볼 때라 이런 얘기죠. 이 섭생 이외에도 갑자기 자주 어지럼증이 생긴다거나 눈밑이 떨린다거나 자주 목이 마른다거나 우리의 몸이 보내는 신호는 다양합니다. 이때 대증요법에만 기대어서 잠시 괜찮아졌다가 병원에서 약 먹고 다시 질환이 반복된다면 정밀 검사를 받아야 되겠죠. 근데 검사를 받았는데 병원에서 이상이 없다, 신경성인 것 같다, 이렇게만 하고 본인은 계속 괴로운데 본인의 생활 습관이나 음식, 섭생을 갖다 다시 한번 냉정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어떤 영양소가 필요한지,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영양제를 보충할 것인지, 약으로 보충할 것인지, 음식으로 보충할 것인지, 아니면은 속을 비워가지고 쉬게 해줄 것인지 등등에 대해서 냉정한 판단을 기준으로 해서 몸에서 내는 소리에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위의 우화에서 수탉을 죽이듯이 그 순간의 소리만 잠재운다고 끝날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몸이니까요. 그죠? 과부가 하녀들을 수시로 깨우듯이 더 큰 질환들이, 더 잦은 질환들이, 다양한 질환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찾아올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도 두서없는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타인에게서 얻은 조언을 바탕으로 자신을 위해서 더 많은 건강의 지혜를 쌓을 수 있다라는 그러한 내용의 의사와 환자 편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